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두 개의 돌판 위에 새겨진 하나님 약속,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도록 가르쳐주기 위한 계명이죠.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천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강주은 전도사님이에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렇게 날씨가 많이 많이 덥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예배하고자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영상 예배 드리는 모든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하여서 함께 묵도로 기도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묵도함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 저희를 지켜주시고 주일을 맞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세상 속에서 지은 죄들 용서해 주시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삶 가운데서 실천하여 새로운 사람이 되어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요즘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에서도 지치지 않고 아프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지금 코로나로 예배당이 아닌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집에서 드리지만 예배당에서 드리는 것처럼 몸과 마음을 다하여 집중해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빨리 잠잠해져서 다시 같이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능력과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 모두 감화 감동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 그는 스스로 있는 분, 여호와 그는 온 세상의 주인, 여호와 그는 변하지 않는 분, 여호와 그는 귀하신 나의 주. 1, 2, 3, go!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 그는 스스로 있는 분, 여호와 그는 온 세상의 주인, 여호와 그는 변하지 않는 분, 여호와 그는 귀하신 나의 주. 1, 2, 3, go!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여호와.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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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 예! 두려울 때, 걱정될 때, 이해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생각해요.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 나보다 앞서 일하시는 분, 모든 것이 가능해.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어. 하나님은, 하나님은 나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며 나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 굳게 굳게 믿을래요. 하나님만. 두려울 때, 걱정될 때, 이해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생각해요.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 나보다 앞서 일하시는 분, 모든 것이 가능해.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어. 하나님은, 하나님은 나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며 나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 굳게 굳게 믿을래요. 하나님만. 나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며 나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 굳게 굳게 믿을래요. 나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며 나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 굳게 굳게 믿을래요. 하나님만.
어두운 밤에도 나를 이끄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을 내게 보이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어두운 밤에도 나를 이끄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을 내게 보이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친구들, 혹시 전쟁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어떤 친구들은 유튜브나 TV로 본 어떤 전쟁에 관한 영상이 떠오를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학교에서 배운 전쟁에 대한 역사가 생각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게임을 하면서 봤던 그 전쟁의 모습이 떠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친구들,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한지도 알고 있나요? 몇 가지를 우리 함께 생각해 보자면, 먼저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준비된 군대가 있어야 해요. 군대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전쟁을 할 수도 없고 전쟁에 이길 수도 없겠죠. 두 번째로는 적군에 대한 지식을 기초로 한 전략이 필요할 거예요. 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그 적군이 어떠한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그들을 이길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한 계획, 전략이 필요하겠죠. 세 번째로는 무기가 필요하겠죠. 만약에 맨손으로 싸운다면 바로 눈앞에 있는 적만 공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만약에 활이 있다면 맨손으로 싸우는 사람보다 훨씬 더 거리가 멀리까지 공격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커다란 대포가 있다면 활이나 맨손으로 싸우는 사람보다 전쟁에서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어떤 전쟁에 대한 말씀을 들어볼 텐데요. 분명히 전쟁인데 군대도 전략도 무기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던 것과는 조금 다른 아주 특별한 전쟁에 대한 이야기예요. 함께 집중해서 말씀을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가장 먼저 여리고라고 하는 성 앞에 도착했어요. 여리고 성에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오는 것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성문을 닫았어요. 여리고 성에는 들어가는 사람도 없고 나오는 사람도 없었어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을 점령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이 전쟁의 군사는 어떤 사람들인가요? 이제 요단강을 건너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그렇다면 전쟁의 전략은 어떤 것이었나요? 바로 그 성을 매일 한 번씩 도는 것이었어요. 6일 동안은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성의 주위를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그 무리의 가운데를 걸어가면서 돌고 일곱째 날에는 여리고 성을 7번 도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 번째 날에 성을 돌 때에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그 소리를 듣는 백성들은 크게 소리를 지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허술해 보이는 전략이라도 아주 아주 강한 대포나 핵무기가 있으면 아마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여리고 전쟁의 무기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언약궤와 나팔이었어요. 물론 요단강을 건너며 언약궤가 앞장서서 물에 발을 담궜을 때 물이 마르고 그 한가운데 마른 땅을 건너온 백성들이었지만 전쟁에 있어서 언약궤가 어떻게 무기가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나팔이 총도 아니고 나팔을 분다고 정말 성이 무너질까요? 그런데 이 이해가 되지 않는 전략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불만을 하지 않고 다 지켰어요. 조용히 6일 동안 매일 언약궤와 함께 한 바퀴씩 성 주위를 돌았고 마지막 날에는 7바퀴를 돌았어요. 제사장들은 숫 양의 뿔로 만든 양각 나팔을 불었고 나팔 소리를 들은 백성들은 크게 소리쳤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성벽이 무너졌어요. 여리고성은 아주 아주 큰 성은 아니었지만 아주 아주 튼튼하고 견고한 성이었어요. 성벽의 두께는 아주 아주 두꺼웠고 성벽이 하나가 아니라 겉에 있는 성벽과 또 안쪽에 있는 성벽이 이중으로 성벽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성벽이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돌고 마지막 날 7바퀴를 돈 다음에 나팔을 불고 소리를 지른다고 해서 와르르 무너져 내린다니, 이게 말이 되나요? 뉴스를 보다 보면 한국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라에서 건물이 붕괴되는 뉴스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뉴스들을 보고 기사들을 보았을 때 그 붕괴는 물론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이지만 누군가가 소리를 질러서 혹은 주변을 아무 말 하지 않고 돌아서 붕괴된 것이 아니라 처음에 건축을 할 때 부실 공사를 했거나 아니면 지진이 났거나 주변에서 어떠한 일이 발생해서 건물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건물이 무너지기 전에 어떤 전조가 늘 있었어요. 건물에 금이 간다거나 물이 샌다거나 조금씩 흔들리는 것을 느끼거나 하는 모습을 보인 뒤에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여리고성에 금이 갔다거나 무너질 만한 어떤 징조가 보였다거나 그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 곧 이 성벽이 무너지겠다 하는 생각을 했다는 말이 단 한 구절도 없어요. 아무런 징조 없이 그냥 무너진 거예요. 이 일은 사람의 계획으로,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매일매일 힘으로 성벽을 누른다고 해도, 그 성벽에 화살을 쏜다고 해도 그 건물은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대로 백성들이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성벽이 무너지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와 여리고의 왕과 군인들을 주셨어요. 친구들, 우리에게도 여리고성과 같이 아주 크고 튼튼해 보이는 벽이 눈앞에 있을 때가 있어요. 도저히 내 힘으로는 이것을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 어려움은 도저히 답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전쟁의 전략에 귀를 기울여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그 방법을 말씀해 주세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도저히 말이 안 되는 방법을 말씀해 주실 때도 있어요.
에이, 하나님, 그런다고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된다는 말씀이세요?
하나님, 제가 아는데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 그거 제가 다 해봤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내 생각대로 하려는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호수아와 함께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어이없는 말씀에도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헤쳐나갈 수 없는 일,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주세요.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있을까요? 온 땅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의 주인 되시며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못하시는 것이 전혀 없으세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하나님의 전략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겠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여호수아에게만 말씀하시고 오늘의 나에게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옛날에만 계셨던 하나님이 아니고 과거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실 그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언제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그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하여서 우리가 비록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만 각 가정에서 자신이 스스로 기도하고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기를 원해요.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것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지만 막상 실천하려고 하면 그것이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폰으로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보거나 또 친구를 만나서 노는 것은 너무너무 재밌어서 시간이 가는 줄 모르지만 어떻게든 마음을 먹고 앉아서 이제 성경을 읽어야겠다, 기도해야겠다 하면 그때부터는 시간이 너무너무 안 가죠. 그리고 내용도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이 성경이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접 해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믿고 오늘 다시 성경을 펴보기를 바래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감동을 주시고, 그래서 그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정말 입체적으로 나에게 와닿을 뿐만 아니라 정말 정말 꿀송이처럼 달콤한 말씀이 되기를 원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전략이 무엇인지 우리는 발견하기 위하여서 말씀을 읽기 전에 그리고 읽고 난 뒤에 성령님께 우리는 지혜를 구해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매일매일 집에서 기도하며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하신 것처럼 나에게도 내 앞에 있는 크고 두려운 문제들이 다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략을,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실 거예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전략처럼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방법이 우리 앞에 주어진다고 하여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방법임을 우리가 확신하게 된다면 믿음으로 순종하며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손 모으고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게 하심 감사합니다. 상황이 많이 어려워서 우리가 밖에 나가는 것도 조심스럽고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없지만 항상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게 하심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심 감사합니다. 연약한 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 수 있다는 것을 믿게 하심 감사합니다. 건널 수 없을 것 같던 요단강을 건너고 정복할 수 없을 것 같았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정복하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람의 방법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어려움들이 생길 때 어렵고 힘들어서 좌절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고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게 해주세요. 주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것이 더 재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보다 게임하고 영상 보는 게 더 재밌습니다. 주님께서 내가 말씀 앞으로 계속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붙들어 주세요. 주님, 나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말씀이 내 안에 깨달아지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게 해주세요. 주님, 우리가 이제 한 주간의 새로운 삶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부모님들, 그 가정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시고 들은 말씀 잊지 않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 그는 스스로 있는 분, 여호와 그는 온 세상의 주인, 여호와 그는 변하지 않는 분, 여호와 그는 귀하신 나의 주. 1, 2, 3, go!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여호와.